그 다음에 금역 행득 인신이나 지금 또한 다행히 인간 몸을 받으나 정시 불후 말세니, 바로 부처님 돌아가신 후 말세니 돼 있죠. 오 동자라, 아 슬프다는 거죠. 근데 저는 여기에서 부정합니다. 왜? 말세에 태어나서 행복한 거예요. 말세에 태어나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전형을 볼 수 있습니다. 비열한 사람, 얄팍한 사람, 어진 사람, 좋은 사람, 착한 사람, 여러 가지 사람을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것을 보고 배울 수 있겠어요. 그래서 불교의 꽃은 연꽃이에요. 근데 이 그 야운 스님은, 야운 비구는 스님이기 때문에 약간 좀 치우친 이런 가르침을 내려요. 그 다음에 자 슬퍼요. 자 시수과요. 누구의 허물인가? 누구의 허물이겠어요? 자기의 허물이죠. 수연 연응 반성하여, 그리고 그러나, 그러나 그대는 반성해서 하래 출가하여 애월 끊고 출가해서 수지응기, 응양기를 수지하고, 응양기는 양에 맞는, 우리 뷔페 가면은 적당히 먹고 남기지 않듯이 이 바로 스님들의 그 밥그릇은 양에 응한 그릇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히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만 먹지 음식을 탐해서 먹지 않은 그릇이라 해서 응양기라고 하거든요. 착 대법복하야, 대법복, 그게 가사입니다. 결국 이 가사는 부처님 가르침이 들어있다는 거죠. 인천의 대복전이 되는 겁니다. 왜? 자기의 복을 자기가 누릴 것, 자기의 못한 욕망을 전부 다 없애고 남을 위해서 주기 때문에 큰 법복이죠. 이 출진지 경로하며 번뇌를 벗어나는 빠른 길을 밟으며, 왜 번뇌를 벗어나는 지름길은 결국은 욕망을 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스님들은 욕망을 버리고 결혼도 안 하고 욕심도 다 버리고 또 뭐예요? 재산 모든 건 다 버리고 심지어 부모 형제까지 다 버리고 출가하는 거죠. 세상을 버리죠. 은둔자죠. 말하자면 이제 홈리스, 어, 노숙자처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항무르지 묘법 하면 무루묘법, 이 무루묘법이 참 좋아요. 이 자연의 가르침이거든요. 무루의 반대말은 유루예요. 유루는 뭐냐면 인위적으로 욕심을 내서 자기가 좋은 일 나쁜 일을 하는 겁니다. 근데 무루는 그냥 뭐예요? 그냥 흘러간 대로 사는 거예요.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하네. 그런 게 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용득수, 마치 용이 물을 얻은 것과 같고 사호고산, 호랑이가 산을 의지한 것과 같다.
대단하죠? 결국 욕망을 버리라는데, 에, 여러분들은 출가하지 못하기 때문에 욕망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욕망을 버리지 않아도, 욕망을 내도 욕망을 컨트롤하면 되지 않냐? 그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욕망을 버리면 안 됩니다. 욕망을 버리는 순간 그 사람은 인간이, 인간이 아니게 돼요. 스님들은 인간이 아니게 살아갑니다. 그거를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수묘지리를, 그 뛰어나고 미묘한 이치를 불가승한, 말로 다 할 수 없다. 말을 이길 수 없다. 그죠? 어떻게 말로 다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육십삼 페이지, 어, 인유고금 이언정, 사람에게는 옛과 지금이 있을지언정 법무하이, 법에는 멀고 가까움이 없으며, 법에는 시간적인, 무시간적이죠. 무공간적이죠. 근데 우리 인간에게는 시간도 있고 공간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계를 나누고 또 지방색을 띠고 또 당파산, 또 뭐 학벌, 또 뭐 사람 어떤 그런 수, 수준, 지위 나누죠. 근데 법에는 그런 게 없어요. 멀고 가깝고 좋고 싫음이 없습니다. 고하가 없죠. 높고 낮은 게 없고 절대 평등 세계입니다. 시간적인 구분도 없고 공간적인 구분도 없어요. 그래서 무시간 무공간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나눌 수 없는 것이 법이라는 거죠. 근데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인간이기 때문에 나눠서 사는데, 나눠서 살더라도 행복하게 살면 돼요. 그러니까 나눌 필요가 있는 것은 나누고 나눌 필요가 없는 것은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올 밴드에 올렸죠. 백범 김구 선수의 인상이 참 안 좋다고. 백범 스님이 자기 그 뭐 과거를 보다가 역시 그 시대에도 비리가 많아가지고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옛날부터 우리나라 어떤 역사예요. 우리나라는 참. 실력 있는 사람은 출세를 할 수 없습니다. 출세를 해도 꼭 마지막에는 유배를 가든지 뭐 좀 이렇게 해피엔드가 되는데 그 반대의 어떤 결말이 맺어지죠. 그래서 이제 백범 김구 선수가 그 사주 공부, 아버지에 의해서 사주 공부를, 그 관상 사주 공부를 했는데 자기 공부해서 자기 관상과 사주를 보니까 아주 안 좋다는 거예요, 관상이. 근데 거기서 그 어느 가르침을 봤더니 어 뭐라 했습니까? 나오죠. 그죠? 뭐예요? 몸은 아, 뭐 잊어버렸네. 결국은 심상이 최고라는 거예요. 이 그 몸보다는 아, 뭐 어디 다 잊어버렸네. 하여튼 우리 그 관상이 아무리 좋아도 심상, 마음의 어떤 그런 상에는 이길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유명한 백범 김구가 탄생했잖아요. 그렇지만 그 이완용은 인상이, 관상이 너무 좋답니다. 참 잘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앙케이트 조사를 했답니다. 그대는 이완용처럼 살 것이요, 백범 김구처럼 살 거요 했더니 대부분이 다 이완용처럼 살고 싶다 하더래요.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싶어요? 솔직히. 우리 할아버지는 일제시대 판사였어요. 친일파지. 하지만 저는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아, 그렇게라도 자기 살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살면 되지. 그래가지고 그, 거기 뭐예요? 서천에 가보면 그 할아버지 묘가 있습니다. 그 노씨 집성촌이 있거든요. 거기 어디야? 서천군 기산면 내동리. 거기가 이제 노씨 집성촌인데 거기 산에 가보면 우리 그, 그 할아버지, 노재승 할아버지 묘, 산소가 엄청나게 커요. 그 옆으로 고속도로가 뚫렸더라고. 근데 거기 보면 이제 대일본, 뭐, 대일본 제국인가? 뭐, 뭘 하든가 초대 판사 노재승이 써놨대, 묘비에. 아이고, 친일파 할아버지 내가 있어. <laughs> 웃었지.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눌 수 있는 것이 필요하면 나누고, 나눠도 이것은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나누지 않으면 됩니다. 우리 그 일주일 월화수목금토일은 나눠서 필요해요. 그런 필요하기 때문에 나눠도 괜찮아요. 근데 나눌 필요가 없는 게 뭔지 아십니까? 예? 집 방이, 그리고 어느 날이 길일이라, 어느 날 어느 거기시 대장군이다, 그런 거 하등 필요 없고 사실 뭐 어느 것이 명당이다 명당 아니다 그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그것을 사람들은 더 중요시 생각해. 월화수목금토일은 중요시 생각하지 않고 당연하다 보고 나눌 필요가 없는 것을 나누는 것을 더 좋아해요. 참 인간의 심리, 참 그걸 갖다 무식하다, 무지, 어리석다고 이렇게 참 표현합니다. 제가 그러잖아요. 우리 신도한테도 아우 스님 그 어, 물어봤더니 거기 뭐 어, 자기가 사주에서는 장사하면 안 되고 올해 기운이 안 좋으니까 하지 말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laughs> 아이고, 인생을 맡겨요, 사주쟁이한테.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지. 왜 그랬잖아요, 내가. 들었지, 남주보살. 그지? 아, 하면 돼. 하고 싶은 거. 다만 욕심을 내면 안 되는 거야. 이걸 해가지고 내가 빚을 내서까지 내가 돈을 벌겠다 하면은 그거는 그것이 그대로 이행이 안 되면, 잘 되지 않으면 그때부터는 후회야. 근데 그냥 내가 이걸 통해서 돈도 벌지만 나의 인생의 한 획을 긋겠다. 이걸 통해서 경험을 쌓겠다. 돈도 벌지만 그러면 잘 되든 못 되든 그 여유가 생기거든.
그래서 나눠서 좋은 것은 나누고, 나눠서 하던 도움이 안 되는 거는 나눌 필요 없는 건 나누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세속에서 전부 그걸 부추기잖아. 그러니까 사실 언론 매개체는 안 좋은 거야, 사실은. 좋은 것도 있지만 쓸데없는 건 안 좋아. 너무 요즘에 텔레비전에서 음식, 식단 좋은 건 좋은데 또 부추기잖아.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또 뭐 건강에 대해서 뭐 어떠면 뭐 암, 뭐 조짐이 보인다. 그런 사람한테 불안을 조성하잖아. 그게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다고. 그걸 잘 가릴 수 있는 그 식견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너무 걸리지 마세요. 자기는 자기가 알아요. 암에 걸려, 걸려도 살 수 있고 암에 걸리지 않아도 불행할 수 있어요. 자기 인생 따라, 자기의 인연 따라 이 세상 살다 가는데, 제가 살아있을 때 자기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자기를 좀 조절하고 자기를 컨트롤하고 정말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하는 것이 바로 불교를 배우는 목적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보세요. 인유우지, 사람에게는 어리석음과 지혜가 있을지언정 도무성세, 도에는 성하고 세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리석어도 이 어리석음이 영원히 어리석지 않거든요. 사람이 지혜로워도 영원히 지혜롭지 않거든요. 저는 그래요. 지금이라도 백범 김구처럼 살래요, 이완용처럼 살래요 하면 난 백범 김구예요. 이완용처럼 잘 살고 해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고 얼마나 많은 사람의 피를 빨아먹었습니까? 응? 근데 내가 현실적으로 생활은 내가 잘 못 먹고 하지만 정신세계는 얼마나 풍만해요. 근데 쉽지는 않아요. 정신세계가 없으면. 그 뭐냐, 소크라테스 그랬나요? 살찐 돼지가 좋아, 마른 철학자가 좋아. 근데 나는 다 좋아. 왜? 이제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면, 오늘도 남조선에 그 뭐야, 그, 그 뭡니까, 그, 뭐야, 그, 국수 좋아해가지고, 국수 내가 두 그릇 먹었잖아. 또 하얀 또 그 진짜 맛있대, 모찌. 그거 다 먹었잖아. 두 개 남겨놓고. 아, 살찌면 어때? 건강하면 되지. 그 중요하지 않아요. 결국은 생각을 하라는 얘기예요. 살찐 돼지는 정신세계 없이 무조건 먹는 것만 밝히고, 말하자면 돈이 있는 아귀죠. 아귀. 세상의 욕망에 갖다가 끌려가는 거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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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 먹을 거, 집, 집, 집. 물론 그거 필요해요. 추가하지 않는 한은. 근데 거기에 플러스 정신세계 있으면 되지. 아, 행복하다 내가 복이 있어서. 그러면 또 남을 위해서 내가 베풀어야 되겠다. 그러면 최고 아니에요? 서로 다 좋지.
그죠? 말라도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살이 쪄도 건강한 사람이 있어요. 그건 자기 역사라, 자기 체질이라. 어느 게 이쁘고 어느 게 좋잖아. 난 텔레비전 보면 삐짝 말라가지고 연예인들, 아이고, 그 벗겨놓으면 뼈딱만 있을 거 아니겠나. 그게 좋다고 막 그, 아이고 참. 물론 그것도 한때겠지. 십 대, 이십 대니까 그렇게 하지. 삼십 대 가면 하겠어. 근데 그렇게 뭐 몸을 가꿔서 이쁘다 한들 정신세계가 가난하면은 이혼합니다. 그 유명한 배우 있잖아요. 그 누굽니까? 리차드기어하고 신디 크로포트인가 뭔가 이혼했잖아. 그죠? 최순실하고 또 뭐야? 누구야? 그 야구선수 고성만이야? 조성만이야? 조성민이야? 이혼했잖아? 나중에 자살했잖아? 그분을 뭐라 하는 건 아니에요. 정신세계가 있어야 돼. 어떤 것도 자기가 자기 인연이라고 받아줄 수 있는 거. 근데 사람은 하나의 제약을 걸어요. 자기 한 부분에 하나의 데미지를 받은 거에 대해서 거의 꼽혀가지고 그 다른 것을 보지 못해요. 근데 공부를 하면은, 아, 이것은 안 좋은 건데 이 안 좋은 거 외에도 좋은 것이 있지 않냐. 눈을 돌리거든. 그 정신세계가 없으면 못한단 말이에요. 아니 또 힘든 것을 통해서도, 야, 이것을 내가 겪으니까 없는 사람들, 아, 힘든 사람들의 마음 고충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게 정신세계 아니에요. 그 다음에 보세요.